안녕하십니까. 우리나라 최대 거래소 업비트 기준으로 이 리플 보도록 할 텐데 영상 길지 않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지금 현재 이 리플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, 시총에 비해 급등락이 너무 크고 빠르기 때문에 이 중간중간 물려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이 리플 같은 경우 저희 전 영상에서 정확하게 칠백 원 이하의 매수 진입해 두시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, 매도가 설정까지 꼭 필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저희 같은 경우 이 리플 하나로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상황에서 지금 다시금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와 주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차트 기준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정말 간단하게 여기 아래 보이시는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시게 되면 이 알에스아이 삼십 선 이하로 충분히 더 떨어지면서 이 리플 가격 또한 충분히 더 떨어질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굉장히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이후 여러 예정되어 있는 코인 이슈들로 하여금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그땐 정말 큰 상승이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최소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지금 현 자리, 그러니까 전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큰 상승장들이 나오기 전에 한 번의 하락률들이 다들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현 타이밍이 지금 급등 전 정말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제가 일 년 넘게 단 하루도 빠짐없이 영상 업로드 해드리면서 강조를 드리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었는데, 첫 번째로 정확한 코인 지표 분석과 당일 시황 등으로 진입가와 안전한 매도가 설정해 두시는 거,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반응이 나왔을 때 대비할 수 있는 실시간 대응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렸는데, 지금 이 보고 계시는 분들이, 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모두 다 후행성 정보의 영상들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. 절대 무작정 본인의 느낌대로 진입하셨다가 절대 수익 볼 수 없는 구조이니까 반드시 실시간 대응하지 않고 매도가 설정 없이 진입하면 절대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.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역대급 상승에 미리미리 지금 현 자리에서 같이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를 숫자 키패드에 옮기시는 것도 귀찮다라고 하신다면 모바일 기준해서 화면 아래 제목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요, 아래 링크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. 그 링크에 문의 남겨주셔도 저희가 순차적으로 안내 연락 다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저희와 함께 앞으로 나올 다음 상장 미리미리 꼭 준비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